어머니한테 이제 그런 거를 물어보면은 좀 슬플까 봐 아직까지 물어보질 않았어요. 내가 몇 살 때 돌아가셨는지.
아버지 얼굴도 기억이 없습니다. 이 말과 함께 눈물이 번지는 이상준 씨는 평생 숨겨왔던 가족사를 털어놨습니다. 아버지는 어린 시절부터 곁에 없었고 언제 돌아가셨는지도 아직 어머니께 묻지 못했다고 합니다. 혹시 슬퍼하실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던 거죠. 친구들의 시선이 가장 두려웠다는 이상준. 학교에서 가족 조사를 할 때 아버지 직업 칸을 비워둔 채 친구들이 볼까 손으로 가리던 어린 날, 집에 가자고 할까봐 괜히 밖에서 늦게 놀던 그 시절, 아버지의 빈자리는 없다면서도 목욕탕에서 낯선 형이 등 밀어줄까라던 기억, 그리고 커서 같은 나이대의 아이를 보며 묘하게 오래 쳐다보게 된다는 말에 스튜디오는 먹먹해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평생 묻지 못한 가족의 이야기가 있나요?